삼엑스 투자티비입니다. 삼 배의 레버리지로 이백 만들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솔티큐 런던 증시를 투자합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삼월 이일입니다. 미국 증시 어제 대박 상승했습니다. 공포와 탐욕지수 바다는 칠십칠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 마감 현황입니다. 다우존스 영 점 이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나스닥 종합은 일 점 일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영 점 팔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사 점 이구 퍼센트 대대박 상승했습니다. 나스닥 백은 일 점 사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 뉴욕 증시는 나스닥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요. 거기에 하루 만에 또 새로 최고치를 경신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미국 뉴욕 증시 참 대단합니다. 이 년 삼 개월 만에 사상 최고치다, 이런 뉴스도 있고요. 뉴욕 증시 에이아이 열풍에 상승 마감했다. 나스닥 사상 최고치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뉴욕 증시 미 장기금리 하락에 상승 마감했다. 역시 와, 정말 미국 증시는 대단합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종목들 보겠습니다. 어제 에스오엑스엘은 십이 점 팔 퍼센트 대박 상승했고요. 에스오엑스엑스는 사 점 이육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반도체 종목들입니다. 엔비디아 사 퍼센트, 브로드컴 칠 퍼센트, 이 퍼센트, 에이엠디 오 퍼센트, 퀄컴 삼 퍼센트, 인텔, 램 리서치 사 퍼센트, 마이크론 오 퍼센트, 온 이 점 팔 퍼센트, 애날로그 케일레이 오 퍼센트, 어플라이드 사 퍼센트, 마이크로칩 삼 퍼센트, 에이에스엠엘 사 퍼센트, 마블 테크놀로지 팔 퍼센트, 티에스엠씨 사 퍼센트. 정말 무섭습니다, 진짜. 와. 삼 회 레버리지 보겠습니다. 에스오엑스엑스는 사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한 육백칠십구 불이고요. 큐큐큐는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한 사백사십오 불입니다. 에스피와이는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한 오백십이 불입니다. 삼 번 레버리지 중에 대표적으로 soxl 역시 반도체가 약 십삼 퍼센트 상승한 사십팔 점 삼 불입니다. 티큐큐큐는 사 점 오 퍼센트 상승한 육십삼 불이고요. 티에이치엘 오 퍼센트 팔십사 불, fngu 육 퍼센트 상승한 삼백사십일 불, 비유엘제트 육 퍼센트 상승한 백사십오 불입니다. 유피알오가 제일 적게 상승했는데요. 이 점 팔 퍼센트 상승한 육십육 불 되겠습니다. 비유엘제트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비유엘제트는 열다섯 종목이 있는데요. 어, 평균적으로는 메타 이 점 사 퍼센트, 구글은 좀 내렸고요. 테슬라 영 점 삼 퍼센트, 엔비디아 사 퍼센트, 아마존 영 점 팔 퍼센트, 넷플릭스 이 점 칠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 영 점 사 퍼센트, 애플 영 점 육 퍼센트 하락했고요. 어도비 이 퍼센트 상승했고요. 인텔, 브로드컴, 세일즈포스, 씨알엠이죠. 에이엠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퀄컴까지 해서 열다섯 종목. 애플하고 알파벳만 살짝 내렸습니다. 그래서 비오엘제트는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에프엔지 한번 보겠습니다. 평균인데요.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평균. 자, 불자하고 중복된 구-, 부분이 좀 있습니다. 메타 중복되어 있잖아요. 구글도 중복되어 있고, 테슬라, 엔비디아, 브로드컴, 아마존, 넷플릭스, 에스엔오더블유 여기 또 살짝 빠졌네요. 그제 대폭락을 해가지고 에프엔지오 하락했는데 선호 이거 문제네, 그죠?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사실 뭐 이 평균은 열 종목인데요. 이 열 종목이 전부 상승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한 종목이 좀 에스엔오더블유가 좀 문제를 일으키는데 우리는 신경 쓸 게 없죠. 우리는 주식만 사면 됩니다. <clears throat> 요 운영 주체 측에서 에스엔오더블유가 계속 주가가 빠지고 회사가 경쟁력이 없으면 뺍니다. 빼고 다른 종목으로 충분히 rebalancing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에프엔지오 사기만 하면 됩니다. 또 불저 사기만 하면 됩니다. soxl 사기만 하면 됩니다. 요 안에 있는 종목들은 이렇게 다 올라가지 않습니까? 근데 이 중에 예를 들면 부실한 회사가 하나 생겼다. 어, 뺍니다. 얘를 빼고 또 반도체 중에 또 대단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걔들도 rebalancing으로 대체하기 때문에 우리는 에스엑스를 사기만 하면 되고, 혹시 여기에서 부실한 회사가 나오면 어떡할까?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어, 부실한 회사가 나오면 제가 투자한 돈 얼마 안 되는데 이게 투자한 기업들이나 개인들이 얼마 많겠습니까? 큰 돈을 투자한 그런 데서 가만 안 있죠. 다 rebalancing해서 빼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된다. 자, 제 계좌는 드디어 일억이 넘어갔습니다. 와, 키움증권 일억이 넘어간 거는 또 사상 처음인데요. 어제 에스엑스엘이 대박 상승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에스엑스엘을 여기 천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억 사백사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수익률은 백 퍼센트 되겠습니다. 삼성증권도 이억 팔천오백사십일만 원. 와, 정말 이건 이 삼성증권 계좌가 그냥 칠천만 원까지 되, 된 적이 있었거든요. 칠사 이십팔, 네 배 올랐네요.
제가 칠천만 원 됐을 때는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그때 원금 밑으로 한참 빠졌었는데, 자, 지금은 또 웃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계좌 일억 삼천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soxl 육백십칠 주가 있는데요. 백오 퍼센트 수익 가운데 있고요. tqqq 오백육십이 주가 있는데요. 오십 퍼센트 수익 가운데 있습니다. fngu 펑구 구십사 주가 있는데요. 십 퍼센트 수익 가운데 있습니다. 두 번째 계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억 천이백인데요. 런던 증시도 어제 많이 올랐습니다. 애플 다 팔아치웠고요. 한 주 남겨놨습니다. 혹시나 싶어서 지금 마이너스 육, 어제 마이너스 한 오 퍼센트대 다 팔아치웠습니다. 한 주 빼놓고. 뭐 몇 주 안 들고 있었기 때문에 뭐 손실은 크게 없으면 몇, 몇, 몇만 원 뭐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마존 추매했고요. 페이스북 추매해가지고 전주를 채웠습니다. 어제 애플 판돈으로 샀습니다. 알파벳 이십 주 추매해가지고 이백오십 주 됐습니다. 어제 이백삼십 주 있었는데, 어, 알파벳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 약간 손실 가운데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단가가 세가지고 추매를 못했습니다. 육십 주 있습니다. 팔 퍼센트 수익 가운데 있고요. 엔비디아 오십 주, 원래 백 주까지 있었는데 들고 있었으면 엄청나게 수익이 났었을 건데 또 다른 종목을 샀으니까요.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 엔비디아 백십삼 퍼센트 역시 아우, 삼비디아 대단합니다. 에이엠디 쓰리, 에이엠디 쓰리 이천 주 보유하고 있고요. 지금 백구 퍼센트 수익 가운데 있습니다. 티에스엠씨 어제 추매해가지고 천주를 채웠고요. 어, 뭐 단가가 워낙 낮아, 낮아가지고 천주인데도 삼백육십팔만 원밖에 안 됩니다. 어제, 어제 티에스엠씨 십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티에스엠씨 드디어 이제 한 삼십 퍼센트대까지 올랐고요. 니오 이런 건 한 주 그냥 기념이라기보다도 지난번에 샀다가 마이너스 손실 얼마 뜨길래 다 팔아치우고 한 주 남겨놨는데 그냥 보고 있습니다. 관망하고 있습니다. 니오도 어제 많이 올랐죠. 십일 퍼센트. 니오 이거 중국 전기차 이런 거 투자하기에 좀 겁이 나서 천삼백 원짜리 하나 들고 있습니다. 페이팔 이십 주, 팔란티어도 얼마 전에 <clears throat> 하락했을 때 다 팔아치웠는데 가만히 들고 있었으면 이십삼 퍼센트 수익까지 왔는데요. 어쨌든 뭐 팔란티어도 투자를 몇십만 원 안 했으니까요. 손실은 없습니다. 삼설라 어제 추매했고요. 하락할 때 추매해가지고 삼백 주 채웠습니다. 천십일만 원 돼 있습니다.
시장 지표 보시겠습니다. 원달러 천삼백삼십육 원 그대로고요. 더블유티아이 유가는 칠십구 불로 약간 올라갔습니다. 기름값이 계속 오르네요. 채권금리 보겠습니다. 십 년물이 사 점 일팔육으로 빠졌고요. 이 년물은 사 점 오삼삼으로 채권금리가 약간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 에이아이 열풍, 열풍에 델 주가 폭등했다 돼 있고요. 엔비디아도 시총 이조 달러 넘겼다. 역시 엔비디아 또 힘을 내고 있습니다. 미국 피씨 서버 제조업체 델 테크놀로지가 하루만에 주가 삼십 퍼센트 넘게 올랐다. 인공지능 반도체 업계 호황이 이어지면서 엔비디아 시가총액이 처음으로 종가 기준 이조 달러를 넘어섰다. 이천육백칠십이조. 지금 시총 삼 위입니다. 대단합니다. 다른 뉴스도 보시면 나스닥 하루 만에 사상 최고치 갈아치워. 에이아이 훈풍 타고 고공비행. 에이아이 쪽이 마이크로소프트죠. 엔비디아 이런 쪽인데 어쨌든 뭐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대박 상승한 soxl 보겠습니다. 십이 점 팔 퍼센트 상승해서 길게 이렇게 하루만 올라왔고요. 사십팔 점 구오로 완전히 또 최근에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쭉 차트를 보시면은 와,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너무 멋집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soxl 어제 너무 많이 올라서 저의 계좌 어제 하루에 삼천오백만 원, 어제보다 전날보다 하루 만에 삼천오백만 원 증가했습니다. 기분 좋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내일 또 한 주간 <clears throat> 평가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